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집이 없는 분들은 집을 어떻게 마련하나, 또 집을 가진 분들은 내 집값이 오를까 내릴까, 이거 뭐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으로 구성된 우리 한국인들의 공통적인 관심사죠. 단순히 집이 사는 것을 넘어서서 중요한 자산이 된 지가 오래입니다. 지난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재지정됐죠. 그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조용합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대선 정국이 본격화하면서 분양시장이 지금 꿈틀대고 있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후에 부동산 시장 전반적인 상황은 어떤 것인지, 또 대선 정국 그리고 그 이후에 내 집 마련 전략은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등 관련해서 건설부동산부의 최서연 기자와 얘기 나누겠습니다. 자, 최 기자, 지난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거 해제했다가 재지정했잖아요. 그 이후에 좀 부동산 시장 동향 어떻습니까?
네. 네, 서울시가 이제 올해 이월 십삼일에 잠실 삼성 대치 청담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를 했는데요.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면서 화들짝 놀라서인지 한 달 후인 삼월 이십사일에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아파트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확대해서 지정했습니다.
네. 네.
올해 초 일시적으로 해제되면서 투자 수요가 살짝 들어왔는데 그걸 다시 눌러버린 거죠. 가장 눈에 띄는 건 거래량 급감입니다.
네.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확대한 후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아파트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일단 지켜보자는 분위기입니다.
아, 일단 지켜보자. 자, 일반적으로 봤을 때 거래가 줄어들면 시장에 나왔던 매물들이 그대로 쌓이잖아요. 그 지금 상황도 그런 비슷한 상황인가요? 어떤가요?
근데 오히려 매물은 줄었습니다. 그 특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강남과 용산 쪽에서요.
네.
그 거래가 줄었는데도 매물이 안 쌓이는 이유는 집주인들이 매물을 다시 걷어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내놨던 매물을 집주인들이 걷어들이고 있다. 왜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 다음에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걷어들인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떤가요?
예, 토지거래 허락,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에서는 매수자가 실입주를 이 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이미 임대차 계약이 많이 남아있는 집은 실입주 요건을 맞추기 어려워서 아예 팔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러니 이럴 바에는 당분간 안 판다 하면서 매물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게 매물이 줄고 나오는 거 줄고 거래도 준다. 그러면은 가격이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거래 침체에도 가격은 빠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지되고 있다.
예, 예.
아,
그 다만 토허제를 피해간 일부 지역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마포, 성수, 흑석동 같은 인기 지역은 호가가 강세입니다. 게다가 목동이나 여의도처럼 정비사업 기대감이 있는 지역도 신고가 거래가 예, 이어지고 있고요.
노원, 도봉, 강북 같은 노도강 지역은 최근 한 달 매매가가 하락세입니다. 풍선 효과가 모든 지역으로 퍼지는 건 아니고 입지별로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가 뚜렷해지고 있다. 노도강은 하락하고 마포, 용산, 성수 이런 데는 올라가고 있다. 아, 그런 얘기네요. 근데 건설사들이 이제 분양 일정을 상반기에 좀 줄이면서 오히려 하반기로 대폭 좀 밀어놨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올해 초 건설사들 이제 내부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가 시계제로였습니다.
음,
정국이 워낙 이제 불확실하다 보니까 굳이 지금 분양을 강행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한 거죠.
네.
결국 전반적인 분양 일정이 하반기로 몰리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대략 뭐 어떤 물량이 어느 정도나 좀 하반기로 몰렸는지 이런 수치나 이런 게 좀 확인이 됩니까?
네, 이제 지난, 지난해 말 기준으로 주요 시공사 스물다섯 곳이 올해 분양하겠다고 계획한 물량이 전국 백오십팔 개 사업장에서 십사만 육천 가구 정도 됩니다.
네. 십사만 육천 가구.
예.
예.
그 이들 건설사가 이제 민간 아파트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사실상 전체 민간 분양의 방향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십사만 육천 가구 중에 지-, 지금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인데 대략 지금 현재까지 어느 정도 이, 이 중에 분량이 좀 소화가 된 건가요?
예, 이제 케이비부동산에 따르면 일월부터 이제 이달까지 사 개월 동안 실제 분양된 거는 약 사만 오, 사만 사천오백 가구 정도 됩니다.
사만 사천오백 가구면 쉽게 생각하면 한 십만 가구가 아직 안 됐다.
예, 남은 거죠. 예, 예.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남은 십만여 가구가 오월부터 연말까지 쏟아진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네.
공급이 한꺼번에 밀리면서 하반기 시장은 변동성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뭐 그동안에 이렇게 뉴스 흐름 같은 거 보면 지방 분양시장이 너무 어렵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하던데, 지역별로 봤을 때 그렇다면 서울은 뭐 땅값이 비싸니까 좀 그럴 것 같고 경기도 뭐 이런 쪽이 제일 많이 몰리, 몰리지 않을까 추측이 되는데.
예, 맞습니다. 경기도는 이제 전국에서 인구가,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인데요. 경기도의 올해 분양 계획이 오만 오백오십 가구인데 사월까지는 일만 천사백 가구 정도만 분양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그 이월이랑 삼월에는 아예 분양 단지가 없었고요. 그만큼 건설사들이 눈치를 보다가 대선 정국에 맞춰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양을 시작하겠다는 계산이 깔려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서울은 어떤가요?
서울은 올해 계획된 물량은 한 이만 천칠백 가구 정도인데 일 분기에 실제 분양된 건 단 한 곳, 방배동 래미안 원페릴라입니다.
네.
이 단지도 총 천구십칠 가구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일반 분양은 사백팔십이 가구에 불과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뭐 지금까지 사월 말 현재로 봤을 때 상반기에 거의 부동산 시장의 분양 물량은 어, 계획된 것에 상당히 좀 적다. 대부분은 다 하반기로 지금 음, 밀어놓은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상반기 분양 시장은 이제 거의 멈춰 있는 거나 다름없는데요.
네.
이제 대형 선거를 앞두고 수요자들도 관망하고 있고 건설사들도 정책 변화에 맞춰서 이제 움직이려는 경향이 강해서인데요. 이제 뒤늦게 하반기에 이제 몰릴 경우에는 수요 쏠림과 가격 반등 요인이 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하반기에 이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눈치 싸움이나 또 분양 지역에 따른 가격의 등락이나 어, 아마 상당히 좀 심하게 여러 가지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대선 정국이잖아요.
그쵸. 예.
대선 정국에서 여야 후보들이 많은 정책도 쏟아내고 있고 그런데 이 정책의 영향으로 분양 시장이 좀 꿈틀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작년에는 이제 분양을 미루던 단지들이 상반기를 지나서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슬슬 일정을 다시 잡고 있어요.
네. 네.
그 대선 전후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대선이 다가오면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네.
이제 여야를 막론하고 경제를 살리려고 할 거다라는 이제 심리가 형성되는 거죠.
음.
이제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본격적으로는 정책 발표는 선거 이후겠지만 기대 심리를 노리고 이제 선제적으로 분양을 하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어, 우선은 뭐 다음 달에만 보면 현대건설의 이제 은평 힐스테이트 메디알레, 디에스종합건설의 고덕 강일 대성 베르힐, 또 이제 대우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컨소시엄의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등이 이제 브랜드 대단지들이 예정돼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선제적인 효과를 노리는 단지들도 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예비 후보가 오늘 또 부동산 관련된 공약 발표를 했어요. 재건축, 재개발이 중심이고 뭐 지티엑스 관련된 얘기 이런 거. 원래 이 부동산 문제나 이런 것은 좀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 측에서도 좀 신중하게 이 문제를 접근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빨리 이런 정책을 내놓은 것 같아요.
예, 뭐 이제 일단은 보면 이제 핵심은 서울 노후 도심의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입니다. 이제 용적률 상향과 분담금 완화 방안까지 언급하면서 사실상 사업성을 좀 끌어올려주겠다는 거죠.
네. 아하.
예, 그리고 이제 일기 신도시 재정비 공약도 포함이 됐습니다.
네.
분당, 일산, 산본 등 이제 노후 인프라를 개보수하고 도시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건데 이 지역 주민들에겐 상당히 반가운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겠네요. 그쪽 주민들 진작부터 이거 굉장히 강하게 좀 요구를 해왔잖아요.
그렇죠. 예.
사기 신도시 개발 구상도 얘기를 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전략의 연장선으로 보면 되는데요. 이제 뭐, 어, 청년 신혼부부 같은 무주택자를 겨냥해서 교통도 좋고 쾌적한 스마트 신도시를 조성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예, 공공청사나 이제 유수지 같은 유휴 국공유지를 공공주택과 생활 편의시설로 활용하겠다는 방안도 제시했고요.
음, 뭐, 이 어쨌든 대선이라는 시기적인 특성이 있기는 한데 부동산 시장이 좀 반응을 좀 할까요? 어떨까요?
아, 지금 상황이 경기 침체, 뭐 역성장 우려, 분양가 부담 등으로 좋지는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정부가 뭔가를 내놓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그게 강하게 작용할지는 이제 대선 결과와 초기 정책 방향을 봐야겠지만요.
음, 뭔가 기대감은 좀 갖게 한다.
예.
근데 미분양 얘기는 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지만 미분양, 미분양이 많다 얘기는 계속 나와요.
맞습니다. 아직도 지방에는 많이 있고요. 뭐 지방 일부나 아니면 이제 비선호 입지에서는 여전히 미분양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 특히 지방 부동산 문제 상당히 좀 심각하게 국면으로 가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 최 기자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게 아까 이제 하반기 물량이 한 십만 가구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무주택자예요.
예.
그러면은 하반기에 한번 뭐 내 집 마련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어, 하는 생각을 갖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어, 괜찮다고 보고요.
음,
아, 대선이 이제 사실 그 전에도 과거에도 그랬고 대선 전국에서는 이제 좀 가격 변동이 좀 이제 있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유의하셔서 내 집 마련에 나, 나서는 것도 예, 뭐 잘 고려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생각해 볼 만하다.
네.
네, 하반기에 물량 한 십만 가구 정도 되고, 어, 경기도에 특히 물량이 많고 서울도 한 뭐 이만 가구 가까이 이렇게 예정이 돼 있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정부의 정책 방향과 맞춰서 한번 내 집 마련 문제 생각해 볼 만한 시점이 아닌가. 지금부터 이제 준비하시고 알아보시고 하셔야 뭐 가을쯤 한번 도전을 할 수가 있을 거니까요. 시장 자체도 뭔가 기대와 관망 이런 것이 뒤섞여 있는 에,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 글로벌 경기의 흐름과도 좀 밀접하기 때문에 에, 그런 부분도 좀 잘 봐야 되겠죠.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제 재지정 이후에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어, 지금 대선 펼쳐지면서 후보들이 내놓는 이 정책들, 이것이 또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건설부동산부의 최서윤 기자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